오늘은 결혼에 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모든 진리가 그렇듯이 결혼에 관해서도 성경 말씀 가운데 확실한 정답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결혼관에 관해서 말씀에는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혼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독처하는 것, 즉 결혼하지 않는 것, 독신으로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아내가 될 하와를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기독교인에게 결혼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잠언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두 말을 합쳐보면 내가 배우자를 선택했지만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는 말씀이시죠. 내가 계획하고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에 의해 결혼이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아내를 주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렇다면 기독교인에게 이혼도 가능할까요? 이혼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불가한 경우가 구체적으로 말씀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32절에 보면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여기서 보면 음행한 이유가 있다면 이혼을 해도 된다는 말로 보입니다. 물론 성경의 다른 구절을 보면 이혼을 해도 되는 것이지 이혼을 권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행한 연고가 있더라도 계속 이혼을 하지 않고 결혼을 유지하기를 권장하지만 단지 원할 경우에 이혼을 허락할 수, 불법이 말씀에 어긋나지 않기 때문에 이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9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결혼을 정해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5절에 보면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으니라. 이 말은 뭐냐면 믿지 않는 배우자와 결혼했는데 믿지 아니하는 배우자가 이혼을 요청할 시에는 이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믿는 자들끼리는 이혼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혼한 기독교인이 재혼을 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자, 이혼을 한 경우에 누가복음 16장 18절에 보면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이혼한 여자에게, 버림당한 여자에게, 즉 이혼한 여자겠죠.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결국 이혼한 후에 다른 배우자에게 장가가는 것은 간음죄를 저지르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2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고린도전서 7장의 10절에 보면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니라. 여자는 남편에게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자, 이혼 후에 재혼을 하지 말고 그대로 지내란 말입니다. 아니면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즉, 재혼은 불가하지만 재결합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재혼은 다른 원래 결혼했던 배우자가 아닌 다른 남자나 여자와 결혼하는 것을 뜻하고요. 재결합은 원래 결혼했던, 다시 이혼했지만 원래 결혼했던 배우자와 다시 결혼하는 것을 재결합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7장 39절에 보면 아내가 그 남편이 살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역시 사별한 경우에는 재혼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재결합을 할 수가 없는 상태죠. 고린도전서 7장 40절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가능은 하지만 사별한 경우에도 재혼하는 것이 가능은 하지만 재혼하지 않고 지내는 것을 권장한다는 뜻이죠. 자, 이혼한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허락한 이혼 외에 허락하지 아니한 이혼을 한 기독교인이 만약에 그럼 회개를 해야 될 텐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사별을 한 경우에는 회개할 필요가 없죠. 이혼이 허락되어 있는 경우니까. 배우자의 외도도 마찬가지고 안 믿는 배우자가 이혼을 요청할 시에도 허락되어 있죠. 이 경우를 제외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한 이혼을 했을 경우에 회개를 해야 될 텐데 죄를 지었으니, 기독교인은 죄를 안 짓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죄를 짓고 나서는 회개를 할 수 있는 게 기독교인이죠. 자, 회개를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후회를 하는 것과 회개는 다릅니다. 자, 이혼을 했으니까 후회한다. 그거는 회개가 아니죠. 회개라는 것은 다시 이혼했던 배우자와 재결합하고 나서 돌이켜서 그 후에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만약에 이혼한 상태 그대로 회개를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성립되지 않습니다. 다시 재결합 없이 회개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부터가. 자, 10년 동안 이혼한 상태에서 교회를 계속 다녔는데 후회하고 다시 원래 배우자와 재결합하고 교회에 다닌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10년 동안은 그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10년 동안 헛 예배를 드린 것이죠. 회개를 한 후부터 하나님은 예배를 받습니다. 자, 이 증거로 마태복음 5장 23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자, 죄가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회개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자, 예배를 드리다가 죄가 생각나면 회개를 해야 예물을 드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뜻이죠. 결국 재결합이 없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회개 없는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이 이혼을 할 수 있지만 재결합할 때까지 그것이 하루가 걸리든 한 달이 걸리든 1년이 걸리든 혹은 10년이 걸리더라도 그때까지의 모든 예배는 성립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이 이혼한 기독교인이 오늘날 너무 많은데 이 세상에 이혼이 유행처럼 번지다 보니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 중에도 이혼한 분들이 많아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이러한 설교를 하기가 매우 불편한 상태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혼한 사람이 많기 때문이죠.
목사님들이 감히 설교 시간에 하기 꺼려하는 말씀을 제가 오늘 유튜브로 올렸습니다. 이 말씀이 몇몇 목사님들에게 말씀드렸지만 틀렸다고 하지는 못합니다. 단지 예배 시간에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은 매우 불편한 상태입니다. 기독교인 안에도 이혼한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독교인 여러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혼 외에 이혼한 분들은 재결합하기 전까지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명심하세요. 오늘 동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